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오랜만에 어, 이마트 하월곡점에 왔고요. 네, 바로 입구부터 보여도 레고 로고 보이시죠? 아, 코로나가 언제쯤 끝날지 참 모르겠는데 완구계가 계속 어려워져 가면서 여러 개의 라인업이 많이 줄어드는 게 이제 환자하게 보이고 있는 부분인데, 어, 여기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에랑 다르게 조금 더, 어, 좀 더 리뉴얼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 업체 중에서 럭키박스 이런 것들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한번 어, 어떤 제품도 있는지 한번 들어, 둘러볼게요.
스피드 컨트롤 토미카 액션 빅스토어와 터널을 통과하자 마운틴 드라이브. 마운틴 드라이브는 토미카로 놀거리가 가득한 아슬아슬 두근두근거리는 드라이브 코스야. 토미카가 신나는 고속도로.
여기가 진짜 토미카 라인업이 정말 잘 되어 있는 매장 중에 하나인데, 와, 엄청나게 많죠 여러분들. 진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어, 짠! 어, 이거 새로 신제품인데 닛산 킥스, 닛산 킥스 하고 닛산 라이즈. 이건 지난번에 제가 초회판 한번 보여드렸었던 적이 있었던 제품이죠. 음, 여기 꼭 무슨 제가 늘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매장이 아니라 약간 키덜트 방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편하고, 어, 재미있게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리아. 여기가 진짜 정리가 잘 돼 있어요. 한 번에 딱 볼 수가 있어서. 시안 라인업이 제일 잘 돼 있는 매장 중에 하나예요. 어, 보시게 되면은 라이즈 초회, 어, 초회, 초회도 있고, 스바루 비알제트인데, 어, 이거는 제가, 아, 초회판이구나. 이게 파란색만 봤는데 아니다, 이거 완전 신제품이에요. 예, 비알제트, 스바루 비알제트.
바이스로키 초회판, 이것도 초회 한정판이고, 쿠페도 초회 한정판. 어, 여기 지금 초회 한정판만 싹 모아놓은 것 같아요. 에스티알, 제가 지난번에 구입했던 게 에스티알 버전인데 초회판만 이렇게 다 일렬로 정리해놨네요. 그리고 저희가 찾고 있는 게, 네, 스카니아 소방차잖아요. 스카니아 소방차가, 어? 여기 여러분들 보이셨죠? 네, 전 찾았어요. 네, 스카니아 소방차. 나고야시 스-, 스카니아 소방차인데 이번에 이제 일본 소방차들 중에서도 스카니아 소방차 전용으로 나온 금형, 어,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었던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오, 이게 이제 드디어 서울에도, 예. 그래서 사실 이번에는 좀 이상하게 지방에서 풀렸거든요. 지방에서 더 먼저 풀렸어요. 저희 쪽 레몬크리님 말씀하셨는데, 예, 거제랑 전남 지역, 경남 지역에서 더 먼저 풀렸다고, 서, 서울, 서울 지역보다. 예, 그래가지고, 예, 나고야. 예, 또 설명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는 부분인데 한번 사가서 여러분들께 한번 리뷰해드리도록 해볼게요. 판 중에 하나 또 새로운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도요타 오토노머스 해가지고 이거 약간 전기버스 같은 느낌인데, 네, 이런, 네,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새로운, 네, 새로운 형태의 그냥 이동식 교통수단인데 약간 전기버스 그런 느낌이 나는, 예, 그런 제품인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처음 봐가지고, 예. 그렇네요. 제 제조연월이 칠월이니까 이번 새로 들어온 제품이 맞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제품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면 국산차도 한번 볼게요. 케이 세븐, 케이 세븐도 있고, 케이 파이브 신형, 어, 신형 블루, 그 다음에 흰색, 케이 파이브 흰색. 흰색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왔는데 약간 좀 헤드램프 부분 조금 아쉬운 디테일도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예쁘게 나온 편이죠. 그 다음에 소나타, 디엔에프 소나타, 네, 신형 소나타죠. 디엔에프 소나타도 있고, 나머지 산타페도 신형 산타페 종류도 있고, 투싼도 이렇게 있고, 팔리세이드 이렇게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이제 신형 제품들 많이 들어온 것 같네요. 재밌는 게, 어, 근데 랠리 제품이 있는데, 보시게 되면 포르쉐 흰색, 포르쉐 흰색 종류 이런 것들은 진짜 커스텀하기 좋은 제품이죠. 커스텀하기 좋은 제품이고, 미니 쿠퍼, 미니 쿠퍼도 이렇게 있고요. 다음 이렇게, 와, 이거 하나 빼고, 벤틀리 하나 빼고 다 흰색이네요. 제품도 한번 볼게요. 디럭스카, 이것도 이제 네, 흰색 그 랜드로버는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고, 그다음에 닛산 지티알도 이 버전, 네, 보라색 약간, 네, 이렇게 좀 광이 나는 이런 종류는 이번에 새로 나온 종류고요. 다음에 혼다 시빅이, 네, 녹색은 처음 보는데 혼다 시빅도 있고, 야광 버전, 야광 버전 이런 건 재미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드렸던 맘버스 종류들도 네, 이렇게 있습니다. 포르쉐 종류들도 다양하게 여기 있는 편이고, 스트리트카도 네, 다양하게 있는 편이고, 네, 닛산 세피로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돌아다니고, 어? 스트리트카 좀 종류인데 못 보던 차종이네요. 차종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서틴 이런 새로운 데칼 버전, 메탈, 제가 메탈 케이스는 지난번 청계천점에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죠. 그 다음에 재규어, 알파로메오 찾으시는 분들 꽤 있으셨는데, 알파로메오? 네, 쉐보레 콜벳, 콜벳도 있고, 알파로메오 찾으시는 분들 있어서 혹시 한번 봤는데, 와, 벤틀리 분홍색도 있네요. 알파로메오에서 찾아보는 알파로메오는 네, 없네요. 여기 종류들은 네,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알파로메오는 여기에 없습니다. 일단 한번 살펴는 볼게요. 어, 뭐야, 왜 두 개밖에 없어. 에스알디 바이퍼, 콜벳 끝. 플라잉 커스텀 이 종류는 많이 봤고요. 야, 얘는 아직까지 남아있는 게 좀 신기한데, 상당히 오래된 제품이거든요. 패스트 앤 퓨리어스, 네, 패스트 앤 퓨리어스 다 찢어져는 예쁘긴 한데, 닛산 스카이라인, 핫휠은 요즘에 트렌드가 아니기 때문에 부터 발끝까지 핫휠. 네, 패스트웨건, 이거는 네, 아우디 알에스 식스 아드반트 이것도 예쁘게 생겼고, 오, 예쁘게 돼 있네요. 근데 왜 이것만, 예, 지금 보셔야 되면 아시겠지만 옆으로 걸어놓고, 어, 이것만 계속 나와요. 이게 비인기 차종일 리가 없는데, 야, 아우디가 비인기 차종이라니요. Unbelievable한데요? 아우디가 비인기 차종인가? 와, 이게 이제 뭔, 뭔 종류가 있길래 이러, 이러지? 한번 살펴볼까요? 닛산 스카이라인 밴, 볼보 아마존 왜건, 쉐비 판넬, 에스, 에스테이트, 아우디 알엑스 아드반트. 제가 봤을 때 이 아우디, 아우디가 제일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지점 이상하게 아우디만, 네, 지금 아우디만 계속. 와, 이게 몇 개예요? <laughs> 재밌네요. 보면은 도이치란트 디자인, 오, 여기도, 와, 아우디, 아우디, 아우디 밭이다, 아우디 밭. 와, 포르쉐 구오구인가요? 천팔백팔십육 년도 버전? 포르쉐 구오구. 와, 포르쉐도 이렇게, 아니, 이상하게, 얘도 무슨 종류가 있길래 포르쉐만 여기 이렇게 재고로 남아있지? 한번 볼까요? 포르쉐, 비엠더블유 엠쓰리, 폭스바겐 티원, 판넬버스, 메르세데스 벤츠. 어, 왜 이렇게 인기 있는 차종이 꽤 있는데 포르쉐가 인기가 없나요? 그렇게? 어, 포르쉐 종류도 아우디. 아니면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인기 많은 차종을 여기, 여기 지금 다 모아 때려, 저기 모아놓은 걸 보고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또 있어요. 와, 아무튼 unbelievable 핫휠 세 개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No! God, please, no! No!
오늘 여러분 이렇게 가지고 미니카티비하고 간단하게 와라, 와라토이? 네, 저 또 토이킹덤하고 다른 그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와라토이 한번 방문해봤고요. 네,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찾아 나서는 미니카티비 브이로그 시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